아이고, 안녕하세요.
상인회관이 지역주민 및 시장 상인들의 오랜 기다림과 열망 속에서 준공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있습니다. 큰동해시장은 1980년 초 골목시장으로 출발하여 2008년 12월 부지 2억 6,700만 원으로 지상 1층 연면적 130제곱미터의 상인회 사무실을 준공하였습니다. 시설 완공시까지 수고해주신 시공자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석이 다져졌습니다. 현대화 시설 사업과 더불어 우리 상인들 또한 전문 경영인 못지않은 경영 개선 교육을 수료하였으며 고객 서비스 교육, 점포 디스플레이 교육 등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대규모 점포와 SSM 등 대기업의 골목상권 진출에 울상만 짓지 않겠습니다. 스스로가 현실을 받아들여 그 대안을 모색하여 그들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아케이드 준공식을 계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통시장은 지역 공동체입니다. 들이 이마트, 홈플러스로 발길을 돌리지 않게 발전하겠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과 젊은 세대들에게 과일집 아주머니의 정을.
표창패 큰동해시장 상인회 이재은. 표창패 이근 건축사 사무소 대표 김상홍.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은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차렷 경례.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돈이 좋긴 좋습니다. 이렇게 적도시장보다 지금 더 낫습니다. 적도시장은 몇 년 전에 지었기 때문에 위가 열리지도 않고 또 우리 상인 여러분들과 또 많은 동민들 또 많은 내외 귀빈들 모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그간에 많이 고생해 주신 우리 상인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추워서 옷을 못 벗었어요. 우리 어르신, 우리 회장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우리 상인회를 아우르고 아마 많은 상인회가 있지만 열심히 뛰어주신 우리 김병석 상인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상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동우 지역시의원님, 전 한 몇 년 걸릴 줄 하리라고 저 확실히 하십니다. 이 두 분에게 여러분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있습니다. 거기에 참석했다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마음은 여기에 와 있었습니다. 저도 흥해 지역 출신이라서 흥해 지역에 있는 우리 흥해 시장 그 현대화 사업 때문에 수년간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카메라 보십시오.
자, 셋고에 맞춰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준비가 되셨으면 자연스럽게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십시오.